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그 조정이 일어나고 난 이후 상황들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그 이후에 급격하게 말아올리면서 대세 상승장 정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포인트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즉 마지막 기회는 정말 결정적인 기회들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 패닉 셀링을 통해서 시장에서 도망을 가거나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되고, 마지막에 힘차게 달려갈 구간들을 구월까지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크롱님들 안녕하세요. 박종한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우리 크롱님들 즐거운 토요일 보내고 계시죠? 자, 토요일마다 만나는 시간입니다. 알트코인 심층 분석을 통해서 현재 알트코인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우리는 지금 시점에서 알트코인 시즌이 완전히 끝난 것인지, 회복 가능성은 있는지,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각종 지표들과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정도 공지사항 전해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원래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게시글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 크롱님들께서 많이 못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주말 영상 통해서 전해드리는데요. 자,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전해드렸던 데일리 시황을 화요일에는 전해드릴 수가 없게 됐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에 어, 화요일에 사실은 개인적인 일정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든 시황을 해보려고 아둥바둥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좀 그렇게 하기에는 컨디션이 너무 좋지 못한 상황이어서 어, 화요일에는 어, 좀 스킵을 하고 대신에 월수목금에 더 심혈을 기울여서 데일리 시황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더라도 당분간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알트코인 시즌이 올 것처럼 뭔가 분위기가 좀 조성이 됐었는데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뭔가 힘을 조금씩 잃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요, 우리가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이더리움이 굳건하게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에 대한 기대감들과 그리고 알트코인의 자본이 움직이고 있는 이 중심에는 이더리움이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굳건하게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알트코인에 계속해서 힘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더리움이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 구간을 하방 이탈해서 추가적으로 크게 조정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일시적으로 알트코인의 자본의 힘이 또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더 평소보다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공유를 드리지 않았는데요. 이 알트코인의 흐름을 사분면을 통해서 어, 표시한 이 지표가 스위스 블록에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을 때는 어, 데드 존에 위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즉 굉장히 좋지 못한 영역에 위치를 하고 있다가 이 흐름들이 대략적으로 요 구간, 이제는 축적 구간을 넘어서 약간은 어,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즉 주요 변곡점을 넘어가는 breakout 구간까지도 올라가고 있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일단 추이들을 더 지켜봐야 되지만 알트코인의 흐름들이 완전히 꺾였다, 이렇게 보기는 좀 제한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알트코인을 본격적으로 이더리움부터 다뤄보기 전에 전체 시장의 움직임들을 한 번만 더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팔월은 어, 계절적인 약세 국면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하나의 표를 공유를 드리면서 대세 상승장 정점을 찍었던 구간 이천십삼 년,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팔월에도 좋은 흐름을 가져갔고 구월에 약세 국면으로 전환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표를 차트로 한번 살펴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십칠 년이 상당히 유사한 국면을 보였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요. 우선 이천이십일 년부터 볼 텐데 팔월이 시작하자마자 내려앉는 국면을 보였습니다. 지금과 좀 유사한 국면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구월이 시작할 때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게 구월 초인데요. 이천십칠 년으로 시계를 돌리더라도 비슷합니다. 이때는 팔월 중순에 조금 조정을 받았고 역시나 구월이 시작하자마자 크게 조정받는 국면들이 나왔던 겁니다. 즉 우리가 지금 시점부터 시월, 십일월을 기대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의 상승 흐름이 그때까지 계속 이어질 수는 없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어떤 포인트일까요? 그 조정이 일어나고 난 이후 상황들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그 이후에 급격하게 말아 올리면서 대세 상승장 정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포인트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두 번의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두 번째 추세에서 이 흐름들이 약간은 약해진 국면들이 있었지만 더 가팔랐던 이천십칠 년에는 이 짧은 구간에 비트코인 가격이 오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어떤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즉 마지막 기회는 정말 결정적인 기회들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 패닉 셀링을 통해서 시장에서 도망을 가거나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되고 그 구간들, 마지막에 힘차게 달려갈 구간들을 구월까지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더리움부터 한번 현재 상황 점검해 볼 텐데요. 우선 이더리움이 현재 시점에서 굳건하게 투자의 관점을 유지할 그 가치가 있는가 한번 살펴봤을 때 저는 충분히 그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가지 정도 관점에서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상승의 국면들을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기관 수요인데요. 기관 수요를 대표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얼마나 많은 자본이 유입이 되는가, 그 부분들이었죠. 그런데 최근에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에서 크게 순유출이 일어났고 특히나 블랙락 상품에서 많이 순유출이 되는 움직임들이 보였기 때문에 시장에서 우려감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다시 순유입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기관 수요는 꾸준히 더 들어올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근거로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티에프에서 현물 상환이 공식적으로 승인이 되고 staking도 이제 블랙락에서 신청을 해서 허용이 시간 문제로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에스이씨가 본인들의 어떤 공문을 통해서 유동성 staking 활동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죠. 이 얘기는 이티에프의 staking을 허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석으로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기업 재무전략 관점에서 이더리움을 폭발적으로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샤프링크 게이밍이 회자가 됐는데 최근에 비트마인이 더 많이 매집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단일 주체 기준으로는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집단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더리움이 지니어스 법의 최대 수혜를 얻을 것이다. 이런 또 친 리플 변호사죠. 아주 유명합니다. 존 디튼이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자, 이 발언을 뭐 곧이곧대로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근거가 뭔가를 우리가 지금의 상황과 대비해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기준으로도 그렇고 알더블유에이 기준으로도 그렇고 디파이 티브이엘 기준으로도 그렇고 모든 금융 관련된 펀더멘털이 가장 우월하게 나오고 있는 코인이 무엇이냐, 가장 뛰어난 체인이 무엇이냐 생각을 해보면은 단연코 이더리움이라는 겁니다. 즉 이더리움의 펀더멘털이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말씀드린 부분들을 장표를 하나씩 간단하게 더 살펴볼 텐데요. 최근에 샤프링크 게이밍이 이더리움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만 오천팔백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현재까지 사십팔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가 육십이만 개 이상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업 단위에서 꾸준히 늘려나가고 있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비트마인 이사회의 의장을 맡고 있는 톰리 펀드스트랫 공동 창립자는 이더리움에서 팔월에 다른 코인들보다 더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내에 만 오천 달러 갈 것 같다. 이런 분석들도 내놓고 있죠. 물론 이런 발언들은 이 톰리가 이 이더리움의 내부자이기 때문에 곧이곧대로 믿기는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돌려서 생각해 보면은 톰리라고 하는 이 인물이 왜 이더리움을 투자하는지 생각해 보면은 그 이유를 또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최근에 특정 거래가 지난 삼 일 동안에 역시나 이더리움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 삼억 달러 상당을 누적한 것들도 on-chain 지표를 통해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이씨가 유동성 staking 활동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공식적으로 선포를 했죠. 이 얘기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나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의 우호적일 뿐만이 아니라 이 알트코인 시장 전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즉 에스이씨의 포지션 자체가 이제는 반암호화폐에서 친암호화폐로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프로젝트 크립토를 통해서 전국 일주를 하면서 원탁회의도 개최하겠다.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주 단위로, 연방 정부 단위로 암호화폐가 채택이 될 수 있는지, 미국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이 돌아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은 규제적인 관점에서 산업을 장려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본인들이 고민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그런데 무엇보다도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역시나 펀더멘탈입니다. 이더리움이 여전히 높은 펀더멘탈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일 transaction이 백팔십이만 건으로 이천이십오 년 신기록을 달성했다. 이런 분석 자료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transaction이 급증했다는 거는 결국은 이더리움 생태계가 확장이 되고 채택이 크게 증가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증가하고 알더블유에이 증가하고 디파이 활동도 증가하고 레이어 투 역시도 계속해서 증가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살아있구나, 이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크립토퀀트에서 제공하는 주요 지표상으로 한번 살펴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현물 시장은 중립 구간들을 유지하고 있는데 씨브이디 지표로는 아직까지는 매도 관점이 더 우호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선물 시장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량 버블 차트에서는 과열 국면을 보이고 있고 역시나 매도 국면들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이더리움이 단기적으로는 일정 부분 과열되었구나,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코인마스터 클럽을 통해서 알트코인 긴급 시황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시장에 어떤 상황들이 발생하게 됐을 때는 빠르게 대응 전략들을 가져가기 위해서 현재 반등 구간들이 찐 반등인지 가짜 반등인지 혹은 장기적인 추세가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장표를 공유를 드리면서 아직까지는 이더리움이 본격적으로 반등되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올려드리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서 오히려 조정받는 국면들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그 근거들은 어떻게 마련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 국면을 보이는 가운데서도 미결제 약정은 계속해서 하강 국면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현물 씨브이디와 선물 씨브이디 상으로 봤을 때도 여전히 변곡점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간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 얘기는 시장의 구조와 체질이 근본적으로는 바뀌지 않았다라는 부분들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르게 전해드렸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롱과 숏 계좌의 비율 자체도 중요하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런 관점들까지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더리움이 찐 반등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시장에서 어떤 뚜렷한 이유가 없고 뭔가 수요가 강하게 돌아올 만한 근거가 없는데 침체되던 코인이 갑자기 크게 상승을 한다, 이런 국면이 보이면은 따라서 또 들어가 가지고 매입을 하거나 이런 관점들보다는 이 반등 자체가 근본적인지 이 부분들을 반드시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bull trap을 통해서 개미들을 계속해서 또 털어먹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중하게 지금 시점들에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솔라나 한번 살펴볼 텐데요. 솔라나도 현재 이더리움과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포인트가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기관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요. 기업들이 재무 전략 관점에서 가파르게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펀더멘탈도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고, 특히 이티에프 승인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시그널들이 꾸준히 나오면서 기관 단위에서의 관심도 늘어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솔라나가 팔월 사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 시커폰, 모바일 폰이죠. 오십 개국에 출시를 했고 사전 주문이 무려 십오만 대를 돌파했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과거에 사과폰을 통해서 이 솔라나가 크게 확장 국면을 가져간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솔라나가 침체 국면이었는데 사과폰을 산 투자자들에게 공짜로 봉크 같은 토큰들을 마구마구 선물해주면서 시-, 전체적인 시장에 부흥을 이끌었는데, 그때와 지금은 또 환경 자체가 많이 달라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시커폰이 다시 한 번 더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지금 미국의 상장사들이 솔라나를 대규모로 매집을 하고 staking 수익을 노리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기한이 다가왔었던 그레이스케일의 상품이 시월 십일로 연기가 되면서 조금 더 이 기한이 늘어날 수 있다, 이런 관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출시 일정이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은 우리가 또 시장의 반응들을 보면서 이 변화의 모멘텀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이 흐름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가령 씨엠이에서 솔라나의 선물 거래량과 미결제 약정이 유월 대비로 칠월에 무려 세 배 이상 이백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들이 가격에 그대로 다 반영이 되지 않았는데 기관 차원에서 솔라나에 관심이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왜 갑자기 기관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을까? 그 중심에는 아마도 이티에프가 있지 않을까, 이런 어, 추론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솔라나 펀더멘탈 추가적으로 몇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솔라나의 transaction 활동이 급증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서 이더리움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transaction 활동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은 이 급증하는 펀더멘탈이 바로 가격의 상승으로 직결돼서 바로 반영이 되지 않더라도 근본적으로 이 생태계와 이 네트워크 자체가 확장되고 있다는 국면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호재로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네트워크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개발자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조정받는 국면에서 순 포지션 변화율이 떨어졌다가 크게 급락하는 움직임을 보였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얘기는 가격이 부진한 움직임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솔라나를 장기 보유 목적으로 가지고 가려고 하는 움직임들도 계속해서 크게 나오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현재 상황들과 주목해야 될 포인트들, 그리고 시장의 흐름들까지 살펴봤는데요.
어, 시의성이 있기 때문에 차트 관점들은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는 말씀을 드리기가 좀 제한이 있습니다. 차트를 공유드리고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너무 많은 변동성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만약에 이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상황들 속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포착하고 싶으신 크롱님들은 코인마스터클럽 함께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중심으로 알트코인 흐름 점검해 봤고요. 일요일에는 또 리플 현재 상황들을 한번 여러 가지 펀더멘탈 지표들을 통해서 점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늘 우리 크롱님들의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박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